유월 이십이일 역사 속 오늘 의주파천. 의주파천 또는 의주몽양, 의주몽진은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조선 선조가 오월 평양성을 거쳐서 유월 평안북도 의주까지 피신한 사건을 말한다. 임진왜란 초기 일본군이 부산포에 상륙, 십오 일 만에 일본군이 충청도와 경기도를 넘어 한성부까지 파죽지세로 북진해오자 선조는 바로 평양으로 피신했다가 의주에 도착하였다. 어가의 피난이 결정되자 도성은 어수선해졌고 장병들의 탈영이 있었다. 이에 수성위장들은 일부 탈영병들의 목을 베었다. 그러나 병사들의 탈영은 계속되었다. 또한 어가 피난 행렬의 일부 백성들은 돌을 던지거나 물건을 던졌고 궁궐의 내관, 궁녀, 당상, 당하의 관료들에게도 돌과 흙을 던지고 물건을 던졌다. 당시 선조는 도읍지를 평양으로 옮기는 천도를 계획했다가 대신들의 반대로 무산되었고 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의주 행재소에서는 명나라로 망명을 계획하고 사신을 보내 유월 이십칠일 망명 허락을 명나라로부터 받았지만 대신들의 반대로 무산되었다. 도성의 사대부들의 계속된 환도 요청과 사헌부와 사간원이 여러 번 선조에게 돌아올 것을 요청하여 천오백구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에 출발하여 시월 삼일 한양에 도착했다.